진혁이 형, 어, 형이 도쿄올림픽을 선발되고 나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형은 이미 우리 대한민국 양궁의 레전드고 더 이상 이룰 건 없겠지만 마지막 올림픽 잘 준비해가지고 남들이 이루지 못했던 올림픽 삼관왕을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진혁이 형 안녕하세요. 저 범민이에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돌이켜보면 형이랑 같이 올림픽을 나갔던 게 나한텐 큰 영광이었고 너무 든든했어. 이번에도 맏형으로서 팀을 이끌어 좋은 성적을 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 어, 올림픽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런던 올림픽 때처럼 도쿄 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목에 걸었으면 좋겠어. 뒤에서 항상 응원할게. 오진혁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진혁 선수. 저희가 도쿄올림픽에 가지는 못하지만 여기서 열심히 응원할게요.
저희는 언제나 오진혁 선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에 가셔서 꼭 금메달 따시길 바래요.
오진혁 선수님, 도쿄올림픽에서 꼭 금메달 따주세요. 화이팅!
여기는 연무중앙초등학교입니다. 오진혁 선배님, 런던 올림픽의 신화를 다시 써주세요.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형님, 저 본찬입니다. 날씨도 더운데 훈련하느라 고생이 많으시죠? 첫 번째 런던 올림픽에서 형님이 최초로 남자 양궁 최초로 개인전 금메달을 따셨는데 이번에는 꼭 가셔서 단체전도 금메달 따시고 개인전도 금메달 따시고 새로 생긴 혼성전에서도 꼭 금메달 따셔서 최초로 삼관왕을 달성하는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유찬이랑 서아랑 윤재랑 형님 경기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오진혁 화이팅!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우리 이거 있잖아. 아빠 삼촌. 아빠 삼촌. 탄탄탄. 아빠 아빠 만세.